탈다림 모선이랑 모선이랑 가봅시다.
엄마 배, 아빠 배, 누가
어택 땅으로 하면은 얼추 비슷한데?
아, 모선이 지네.
너, 너 체력이 훨씬 많잖아. 사백에 팔백이잖아. 나는 삼백오십에 삼백오십이고.
그렇군.
음. 체력 차이가 많네, 확실히.
딴 건 다 똑같죠, 수치. 수치. 어, 방어력도 얘가 더 높네? 그렇군.
뭐, 저거 막 소환되는 거야, 그냥?
네.
사기네?
야,
우와, 뭐야, 시간폭탄?
영어로 돼 있어요. 오, 기하음표도 있다.
오!
아, 뭐냐. 아, 나도 한다.